아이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야? 돈은 이렇게 쌓아두고 말이야. 에이, 이거 참.
그거 얼마예요 저거?
이야.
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프론트맨 인호가 아니라 용호입니다.
어.
여러분은 지금부터 총 상금 사백 원 오징어 게임에
사백?
어?
사 예?
참여하게 됩니다.
아니 그
이거 도금이네.
잠시 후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니 뭐 아니 사백 원? 아니 사백 아이씨 몰라 누워 씨.
따라와.
<laughs> 오!
이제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 앞에.
야, 쟤 파마 실패했다.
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
어 도우면서 하자고.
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갑시다 그냥 뚝딱.
일렬로 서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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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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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, 아직 안 했어.
<laughs> 어 움직였다 이거 이거.
내가 먼저 간다.
아직, 아직. 일렬로, 일렬로. 자, 일렬로.
아 저 먼저 가라고.
페어플레이 합시다. 뭐야, 뭐, 일로 와.
어? 어 뭐 뭐야?
아, 이게 하여간 이게 그 애들 놀 때도 이렇게 규칙 안 지키고 지 맘대로 하는 애 있어.
아이 그 그 예 내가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예. 어이.
야, 빨리 해. 야, 술래 너무 쳐다봐. 술래 너무 쳐다.
어이. 이 내가 방법이 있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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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오,
어 저 사람 고개 움직였어요.
야, 누구야? 누가 쳤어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오,
아, 이씨.
군대에서도 이거는 포복 전진이 답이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포복 전진이 답이야. 으.
어, 누가 움직인 것 같은데.
야, 빨리.
아닙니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야, 어, 어,
아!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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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는다. 야, 오!
아!
어 어.
음.
어 어 아유 뛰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이거 게임 계속 끌고 가면 저 사람이 팔이 아프겠구만.
<laughs> 잠깐만.
어.
예, 어, 저 팔 떨린다. 야, 너 팔 떨. 야, 팔 움직이지 마. 어, 나도 팔 아파. 잠깐만, 나도 아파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매달려.
어?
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 잠시만요.
으, 으, 쟤 무기 숨기고 있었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여기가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어어어? 응?
예. 예.
음. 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왜 그래? 야, 살살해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어, 살살해.
<laughs> 어, 움직인 것 같은데.
아니야.
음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아니야.
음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라따리라라. 우리 살았어.
첫 번째 게임은 이렇게 종료되었습니다. 참가자 인원 네 명 중 두 명 생존, 두 명 사망.
아, 네가 우리 동료 둘. 어, 어 죄송합니다.
다음 게임은 달고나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달 달고나에서 만나요. 예예예. 예, 달고나에서. 그 나머지 둘은 죽은 거지? 그건 그거는 우리 두 오케이 오케이 킥했어 킥했어 그래.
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다시 태어납니다. 따라오세요.
가시죠. 어이 뭐야?
어휴! 뭘?
그 그곳은 따뜻했었는데.
어, 어떻게 살아났어?
아니 그 살려주던디 그냥?
뭐야?
그래요?
어허.
응응 죽어도 돼요.
네, 편한 곳에 있
까비 갑시다.
까비?
아,
뒤집어 그냥.
왜?
아, 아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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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이번 게임은 달고나 미션입니다.
달고나? 그 먹는?
응?
이 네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골라 똑같은 모양 앞에 맞춰 서시면 됩니다.
영화에서 이거 세모가 개꿀이었어.
음.
세모가.
난 동글 아니다.
어. 아, 난 세모야 이거.
네모, 네모, 네모가 있었네.
으, 그래, 난 동글이요.
이 좀 특이하니 마음에 들게 생겼네 이거.
음.
예.
자, 이제 각자 배정받은 모양으로 이동해주세요.
자, 다 같이 보는 거 어때요?
음.
동그리는 저기 아니요? 네모네 저기 네모.
저 네모야. 난 동글 저쪽 어딘가 보다.
빨리 움직여!
이 사람부터 구경이나 해보자고.
어?
가보자고. 어휴.
어!
이게 맞나?
우산인데?
바꾸는 게 어디 있어? 네모 누구요?
네모 누구요? <laughs>
야, 어느 동네 달고나가 이렇게 뽑는 거요?
어허.
어이, 이거 뭐야? 이거 뽑을 수 있어?
이게, 이게 무엇이단가?
제한 시간 안에 정해진 모양을 완성하지 못하면 탈락입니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어우.
내 것도 보자 그럼.
제한 시간은 오 분.
저, 저 뭐야 저거?
오 분? 내,
이거 뭐야?
저, 저거 뭐야 저거?
이게
<laughs>
이게 뭐야?
내 거 보자고. 내 거. 이거잖아 내 거.
이 정도면 할만하지.
아이고.
어허.
이게 뭐야?
그냥 여기랑 여기는 그냥 다음 턴에 하고 죽어버려 지금.
<laughs> 그냥 죽어?
어, 죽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죽어 죽어.
저건 뭐야? <laughs> 이건 누구요?
아니 이게 이게 뭐냐고요 이게, 이게.
이건 뭐야?
이거 누가 달 누가 다 누가 달고나 눌러 놨 눌러 놨다 망쳐 놨는데 이거?
그거네. 호미곶. 호미곶 그 손.
어.
그거네.
아, 그러네.
예.
응.
이거 왕 왕자의 의자네. 예.
그 만들어야 돼 당신. 그 큰일 났어 당신.
잠시 후 게임이 시작됩니다.
어.
참가자들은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망했네 이거.
게임을 시작합니다.
아이 뭐 시작하는 거야? 어 그래요. 어. 아니 이거 오 분 안에 <laughs> 오 분 안에 이게 돼?
묻네. 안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잠깐만.
되면 되게 하라.
벌써 망한 소리가 들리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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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거든.
저 사람 제가 봤을 때 그 블럭 하나 부시다가 하나 설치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.
저 잘하고 아이 잘하고 잘하고 있어요.
감사해요.
잘 <laughs> 아니 잘하고 있어. 아, 잘하고 있어. 아 봐요. 똑같아요 아직. 아직 똑같아. 예. 위에 위에 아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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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지 위에 위에 위에.
아 지금
나 안 살아.
이거 달고나 만든 사람 누구야?
나도 한 칸이 더 많네?
어,
그러니까 선생님
어휴.
야, 다 됐다.
아닙니다.
다, 다 됐다. 다 됐다. 다 됐다. 다 됐어.
아니 내 거 우산이 말이 안 돼.
히히 히히.
남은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.
아니
톡 톡 톡 톡
어.
구멍이 좀 한 개 좀
어.
아니 이거 있어 옆 사람들 괴롭혀도 된다는 말 없었잖아요.
으흐.
<laughs> 아니 이거 그냥 하기도 힘든데 이걸 왜 괴롭히는 거야.
<laughs> 달고 이 아저씨 달고나에 금 갔어요.
이거 지금
이 아저씨 달고나에 금 갔어요.
아니 달고나 누가 이렇게 만드냐고.
절대. 이 아저씨 달고나에 금 갔어.
삼십 초.
오.
<laughs> 누가 달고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.
<laughs> 삼십 초 남았네.
아니 그냥 놔둬도 힘든데 누가 괴롭혀요. 그 아니 이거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이게?
오.
십오 초.
와, 십오 초.
오.
곧 탈락자들을 발표합니다.
야, 사방천지야. 어?
어. 다 했습니다. 다 했습니다.
끝났.
다 했습니다. 우 우산 우산 완료.
나도 완료, 나도 완료.
참가자 삼 번 탈락.
아!
와,
참가자
<laughs>
와, 와,
일 번 탈락.
잘 가고.
와, 왜 나, 나도야? 나도야? 왜 똑같은데 왜? 아니네!
잘 가고.